증월 대보름에 동네 안덜치리 구들에서 윷내기를 치잖소. 보나마나 자리필 내기를 치잖소. 말지르 자리 눈으로 들어오면 한필 나잖소. 쌀깨나 고염난그루 맹근 콩유수 증발 안에다가 넣어 아구리로 막고 흔들다가 탁 든내놓으면 잡아먹고 잡아먹히고 영깨이 해골 파딩기는 소리로 깔깔거리미 세단지가 마크 깨지는지 우째는지도 모르잖소. 이보게 전에는 제재한 윷틀 가지고 자릿날 윷틀 쳤잖가. 지금은 큰 윷이라서 쇳바닥 안에 넣고 요래 못 쳐. 야, 뭐로 쳐야 돼. 뭐로 쳐서 앞에 제껴가는 말을 내뜩 잡고 때려쳐도 하필 나잖아. 그러니 먼저 때려치면 빈탕이고 마크팡이야.